식당, 카페는 십이월 칠일부터 전자출입명부가 없으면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출입명부를 실행합니다. 신규 사업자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필요사항 전부 동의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적힌 대로 하나하나 천천히 입력합니다. 지금은 임의대로 적어보겠습니다. 상호명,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명, 사업장 전화번호를 적어줍니다. 업종 선택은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은 중점관리시설, 백오십 이하는 일반관리시설로 들어갑니다. 이젠 주소를 적어고 사업자 등록증을 찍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등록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를 하였습니다. 사진은 이렇게 찍어서 등록하시고 휴대폰 인증만 받으시면 끝입니다.